오늘 첫 번째 세 개의 그 치유 스토리 first set을 나누겠는데, 첫 번째는 나병 환자, 두 번째는 중풍병자, 세 병, 세 번째는 열병입니다. 빨리 지나갑니다. 근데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 마음을 담, 담, 담아서 좀 들어보세요. 이게 뭐에 관한 얘기들인가? 예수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예수가 뭐 하는 분인가? 어떤 분인가? 이 치유자는 도대체 누군가? 그거에 관한 것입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병 환자. 예수께서 산상복음을 마치시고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더라. 수많은 무리가 따랐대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 많아요. 예수 믿는다는 사람들. 수많은 무리가 따르더라. 그런데 한 명의 나병 환자, leper, leper. 구약시대의 나아만 장군 생각하십니까? 기억하십니까? 구약시대 때나 이 예수님 시대의 나병은 굉장히 불치의 불치의 병이었었습니다. 불치의 불치의 병. 불치의 병. 지금은 불치의 병이 뭐가 있죠? 에이즈, 옛날에 에이즈라고 그랬는데 그것도 지금 치료는 못하지만 살, 더 오래 살게는 해줄 수 있습니다. COVID, 그것보다 훨씬 더한 거죠. 살이 떨어져 나가고 코가 떨어져 나가고 그런 병이었는데 나병 환자가 내려왔는데 그 사람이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서 예수님께 뛰어나와서 절하며 이르되 주여, 주님께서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그를 만지시며 touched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첫 번째 이 신약 성경의 신약 아, 성경 예수님 당시에 수많은 질병이 있었을 겁니다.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그때는 병원이라는 게 없었습니다. 메디컬 사이언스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열이 나면 그 별거 아니죠. 타일레놀 먹으면 되죠. 그땐 타일레놀이 없었습니다.
여기 이렇게 찍, 이렇게 찢기면 여기다가 뭐 바르면 되죠? 아까진끼. 그거 바르면 되죠? 그거 뭐죠? <laughs> 그거 뭐 바르는 거 있잖아요. 그거 이렇게 소독하는 거. 근데 그때 그런 거 없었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냥 아프면 고통받고 잘못되고 죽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 저는요, antibiotic이 나오기 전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을까 생각해보면 이 infection으로, 이, 이 infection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을까. 여러분, 이가, 제가 치과를 십칠 년 개업했는데 이가 infection 생기는 걸 가볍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게 brain에서 얼마나 가깝습니까? 이거 굉장히 가깝습니다. 심장에서도 얼마나 가깝습니까? 많이 죽습니다. 그때, 그때 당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을까? 그때 당시에는 아무런 약도 메디컬 시스템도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와가지고 나병을 그냥 그 자리에서 치료하는 거예요. 그 임팩트를 느끼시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자리에서 instantaneously 치료를 하셨습니다. 즉시 낫더라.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차차차차차 조금씩 좋아지는 게 아니라 완전히 낫더라. 그리고 그에게 나오는 모든 자의 질병을 다 고치시더라. 더군다나 진짜 그 바다를 잠잠케 하시고 물 위를 막 걷고, 도대체 성경이 증거하고자 하는 이 마태가 증거자 하고는 이 사람은 누구신가? 여기에 관심이 끌리셔야 여러분들이 살아있는 거죠. 그래야 살아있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나병 환자, 그리고 두 번째 나오는 그 중풍병자는 이방인의 로마 백부장의 하인이었었습니다. 당시에 이방인들을 유대인들은 아주 개같이 여겼습니다. 사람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더군다나 로마 군인들은 그 종들, 군, 그 전쟁에서 이긴 군, 군사들의 생명을 뺏을 수도 있고 놔둘 수도 있는 절대적인 권리를 갖고 있었는데 그 하인, 아무것도 아닌 것을 고쳐주십니다. 세 번째는 그때 당시에 patriarchic society이기 때문에 여자를 이렇게 굉장히 비하시키는 사회였었습니다. 즉 나병 환자, 이방인 하인, 이방인 종, 여인 다 사회에서 아무, 아무런 대, 이런 대우를 받지 못하는 사람들을 예수님이 고쳐주시고 계십니다. 포인트가 들리시죠? 들리시길 바라요. 그렇죠? 고대사회에서 가장 두려워하는 질병이 나병, 이 leprosy였는데 leprosy는 이런 거래요. Hansen's disease 그래가지고 그것 자체가 코가 떨어지고 뭐 귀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 우리의 신경을 numb하게 해가지고 뭐 뜨거운 걸 만져도 느끼지 못하고 그리고 막 샤프한 것을 찢겨도 아프지 않고 이러니까 여기도 떨어져 나가고 저기도 떨어져 나가고 그러는 거래요.
그런데 이 나병 한, 이, 이 leprosy는 죄하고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코와 귀와 양심과 이런 걸 다 잘라버립니다. 그러니까 가만 멍하고 앉아있는 거예요. 멍하고 앉아있는 거예요. 그리고 멍하고 살고요. 다 떨어져 나가죠. 똑같습니다. 나병 환자는 그때 당시 아, 율법에 보면 레위기 십삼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민족에게 아, 나병에 다 옮기지 않도록 구체적인 법이 있습니다. 나병을, 나병 환자의 어, 증, 증세가 있으면 이렇게 하라. 심한 나병에 걸리면 첫째, 옷을 찢고 머리를 덮고 입을 가려라. 눈에 띄게 만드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입을 가려서 병균을 옮기지 못하게 만들고, 또 다른 사람이 나에게 오게, 오려고 하면 뭐라고 그래야 돼요? unclean, unclean. 나는 더, 더럽습니다. 더럽습니다. 불결합니다. 불결하고 외쳐서 장로님 가까이 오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그런데 그 사람이 수많은 무리 가운데 예수님한테 뛰어나왔어요. 이게 보이십니까? 그리고 나병 환자는 절대로 만지면 안 돼요. 그게 율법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바로 만지셨어요. 둘 다 불법을, 불법을 행하셨어. 그런데 그 결과는 불법이 아니야. 왜냐하면 이 사람은 나와서 완전히 치유를 받았고 예수님은 만졌는데 완전히 깨끗해졌으니까 아무 상관이 없어. 이해가 되시죠? 나병 환자는 법적으로 내쫓음을 받고 그 이스라엘 민족 백성과 함께 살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유대교의 예순 하나의 그런 defilement, 더러워지는 것이 있는데 죽은 시체 다음으로 제일 더러운 것이 나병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건이 마태가 기록한 첫 번째 치유의 사건입니다. 그게 예수님의 사역입니다. 그게 예수님의 사역입니다. 죽은 자 다음으로 가장 더러운 것이 나병이었는데 예수님이 그것을 고치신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즉시 손을 대가지고 그 자리에서. 이해가 되시죠? 그게 첫 번째 기적의 스토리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그 나병 환자가 와가지고 뭐라고, 뭐라고 말했죠? 주께서 원하시면, if you will, 하나님의 뜻이면, 예수님의 뜻이면 나를 고치실 수 있습니다. 믿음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목숨을 걸고 율법을 어기면서 예수님께서 달려왔다는 것은 그 예수가 누구인지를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보이잖아요. 그리고 내 나병을 즉시 원하시면 고칠 수 있는 것을 믿었다고 그랬어요. 아마도 이 사람이 다른 사람 많이 고치는 걸 봤을 거예요, 이미요. 예수님께서 이미 많은 사람들을 고치셨을 거예요. 근데 여기 기록된 첫 번째 사건은 나병 환자의 스토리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고 내가 원한다 하면서 깨끗함을 받으라 하고 그냥 선포해 버리세요. 절대 진리를 외치시는 것처럼 깨끗함 받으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처럼 나병을 깨끗함 받으라 하고 선포해 버리세요. 즉시 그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달, 예수님께 달려 나온 그 사람의 믿음과 무릎을 꿇는 모습이 여러분한테 있다면 예수님이 손을 안 대, 안, 안 대주시겠습니까? 금 딱 거놓고, 금 딱 거놓고 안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금 딱 거놔요. 그렇죠. 즉시 나왔더라. 두 번째 스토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스토리는 조금 더 긴데요. 이 스토리는 로마 아, 백부장, 로마 사람이었었습니다. 이때 당시 아, 마태복음은 유대인의 복음이죠. 마태복음의 주제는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메시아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약에 선포된 모든 것을 이루려 함이라 라는 말이 여러 번 나옵니다. 즉 구약 성경을 완성하는 분, 예언을 완성하는 분이 예수, 그 유대인 메시아라는 것을 증거하는 것인데 여기에 로마 사람이 나옵니다. 한참 돼서 잊어먹으신지 모르겠는데 마태복음 맨 처음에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누가 왔죠? 거기에 동방 박사들이 왔었습니다. 이미 마태는 모든 민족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로마 사람이 나오는데 로마 백부장입니다. 로마 백부장이 어, 복음서에 보면 여러 번 나오죠. 예수님이 죽었을 때 이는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말한 사람도 백부장이었고 고넬료도 백부장이었고, 백부장은 모르겠어요. 소대, 뭐 연대장 같은 거 백 명의 수하가 밑에 있는 사람이래요. 로마 사람으로. 그러니까 전쟁에 많이 전쟁에 나갔던 사람으로 용맹한 사람이고 전쟁 경험이 많은 로마 사람을 얘기하고 있을 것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굉장히 특별한 모습을 여기서 보여줍니다. 가버나움에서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예수님께 나오셔야 합니다, 여러분. 금을 쫙 거놓고 여기까지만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이 나오셔야 합니다. 그리고 간구하여, 여기 중요한 말들이 아, 그냥 넘어가면 안 돼. appealing, parakaleo라는 단어입니다. 그렇죠? 막 부르짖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한 백부장이 나와서 누구에 대해서 요청을 하는 거예요? 내 하인이 하나 있는데 my slave, 종이야, 종. 이게 벌써 아주 스페셜한 거예요. 당시에 로마 군인들이 전쟁에서 이긴 나라에서 데려온 그, 그 종들을 그냥 물건과 같이 소유와 같이 다 다스렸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그 사람이 중풍 별려서 고청, 고치고 있다고 예수님한테 직접 나온 것입니다.
뭔가 특별한 믿음과 긍휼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다 보고 계셨겠죠, 그거를. 그러면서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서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그때 예수님이 벌써 다 아시고 내가 가서 고쳐주겠다 딱 얘기하십니다. 근데 그때 이 백부장이 대답합니다. 좀 정신 차리시고 들으세요. 정신 차리시고요. 정신 차리세요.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만 하십시오. 오실 것도 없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벌써 특별하지 않습니까? 그만, 그만한 권세를 가진 걸 믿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근데 맨날 왜 이렇게 걱정하고 힘이 없으십니까? 그러면 왜 이렇게 맨날 걱정합니까? 다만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하인이 낫겠사옵니다. 그리고 중요한 말을 합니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여기 수하란 말이 중요한 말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 군사가 있으니 이대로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들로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근데 예수님께서 너무 놀라운 거예요. 그런 그 얘기가 무슨 얘기예요? 내가 마치 가이사의 권세로서 주 군인들을 종들을 다스릴 수 있듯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권세로서 모든 질병을 다 낫게 할 수 있다. 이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의 믿음이에요. 여러분 믿음 있으십니까? 믿음 있으면 인생이 변합니다. 변합니다, 여러분. 믿음 없으면 그대로 앉아 있습니다. 그대로 앉아 있습니다. 금 쫙 거놓고 앉아 있습니다. 제가 목회해 보니까 금을 거놔요, 사람들이. 금을 거놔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금을 거놔요. 여기까지야, 여기까지. 우리 그런 말 하죠? 여기까지야. 그렇게 해가지고는 예수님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장로님, 권사님, 선교사님, 집사님, 그렇게 해가지고는 예수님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평생 종교 붙들고 살다 인생이 끝납니다. 금 딱 꺼놓고 여기 넘어가면 불편하거든요. 여기 넘어가면 위험하거든요. 안전하지가 않거든요. 금을 거놓고 신앙생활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께서 들으시고 astonished, marveled, 놀랍게 여겼대요. 예수님의 설교를 듣고 많은 사람이 놀랍게 여겼는데 이번엔 예수님을 놀랍게 하는 믿음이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도 좀 믿, 예수님 놀랍게 해주, 해드리세요.
들으시고 놀랍게 여기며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예수님은 여러분 뭐 보신 줄 아십니까? 믿음을 보십니다. 직분을 보지 않고요. 지금 믿음을 봤다는 얘기입니다. 그 로마 사람한테. 그렇죠? 그러면서 놀라운 말씀을 선포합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라. 즉 유대인들이 천국에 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온 세상 민족이 천국에 가서 앉을 것이다. 벌써 얘기하고 있죠. 여러분, 기독교 복음은 한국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한번 아멘 해보세요. 온 세상을 위한 것입니다. 온 세상. 그렇죠? 그러면서 그러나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유대인들은 어두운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많이 자기네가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쫓겨날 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쫓겨날 거라고. 어디로요? 어두운 어둠이 있는 곳으로, 이를 가는 곳으로, 지옥으로. 듣고 계십니까? 듣고 계십니까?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가서 잘 살펴보세요. 아, 이런 스토리도 중풍병도 고치는구나. 아, 나병도 되는구나. 아, 이런 병도 되는구나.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도대체 이분은 누군가? 그분을 믿으면 그분을 따라가게 되거든요. 따라가게 되거든요. 안 믿으면 가만히 앉아 있고요. 가만히 앉아 있고요. 그렇죠? 예수님의 권세에 대해서 모든 질병과 모든 악한 영과 그리고 정말 모든 자연계를 다 권세를 갖고 있습니다. 제가 섬기는 하나님은 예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아멘. 그런 예수를 선포합니다. 세 번째 치유의 어카운트를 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간단합니다. 근데 결론을 얘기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십니다. 이번에는 그 사람들이 나온 게 아니라 예수님이 찾아가셨죠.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셔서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여러분 열병을 별로라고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감기 걸려서 열나, 그게 아니라 사람들이 몸에 infection이 오면 몸에 열병이 나면은 죽을 수 있습니다. Sepsis, 죽을 수 있습니다. 이게 아마 죽을 병이었던 것 같아요. 알 수가 없습니다. 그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그, 그, 여, 그 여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를 섬기더라.
예수님이 여러분을 만져주셨습니까? 그럼 일어나서 섬기셔야죠. 풀어놓 누워있으면 안 되죠. 예수님이 여러분을 만지셨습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마태가 하고 싶은 그 진짜로 하고 싶은 말이 여기 두 절에 적혀 있습니다. 정, 정신 차리고 한번 들어보세요. 저, 저물매 저녁이 됐어요. 많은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들을 많이 데리고, 귀신 들린 자가 그렇게 많은가 봐요. 귀신 들린 자들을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뭐로 고치세요? 탁 쳐가지고? 아니요, 말씀으로 귀신을 내어 쫓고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한번 그려보세요, 여러분. 그려보세요. 저희가 우리 아프리카 가면은요, 우리 그때 의료, 의료 ministry 할 때 말이죠. 의사하고 저 치과 할 때 가면은요, 줄을 그냥 삼백 명쯤 서요. 삼백 명. 가는 데마다. 가는 데마다. 한 번 서고 뒤에 가서 또 줄 서, 이 사람들. 그러니까 삼백 명이 줄질 않아요. 근데 예수님이 다 고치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이 왔겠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이 왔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모든 귀신 들린 자들과 많은 귀신 들린 자들과 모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셨다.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마태의 포인트는 누굴 향하고 있죠? 고침을 향하고 있습니까? 아니요. 고친 자를 향하고 있어요. 힐러를 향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여기 진짜 결론이 나옵니다. 이는 이 모든 것이 기록된 것은 선지자 이사야의 말을 이루려 함이라. 그거예요. 성경을 이분이 이루려 함이라. 성경을 이루는 이분은 누구십니까? 메시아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누가 이런 권세로 모든 병을 고치고 모든 귀신을 내쫓고 모든 자연계를 다스릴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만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 그런 예수를 믿으십니까? 그러면 맥없이 사시면 안 됩니다. 맥없이 살 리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있어요. 여러분 직장 동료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자녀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부모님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부모님들도 진짜 헤매요. 진짜로 헤매는 부모들 많아요. 뭐가 뭔지도 모르고 사는 부모들이 많아요. 진짜로 많아요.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있어요. 예수께 다 데리고 나왔는데 예수를 만나면 다 치료하세요. 깨끗게 하세요. 이게 하나님 나라의 권세입니다. 이런 것을 믿으시면 예수님을 전하겠지요? 한번 크게 아멘. 예수님을 전하겠지요? 아멘. 전하죠. 저는 늘 그렇게 생각해요. 목사가 예수가 있으면 예수를 안 전할 리가 없어요. 안 전할 리가 없어. 예수가 있는데 여러분 좋은 부모 되시고 성경만 읽으세요. 이런 말 하겠습니까? 이런 말만 하겠습니까? 그럴 리가 없어요. 예수를 전하지.
예수를 만나야 인생이 변하는데, 예수를 만나야 죽은 자들이 살아나는데, 그렇겠죠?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능력과 권세에 대해서 오늘 팔 장, 구 장 오늘 말씀 시작하는데요. 여러분은 진짜 어떤 예수를 믿고 계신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나는 교회가 별로일까? 왜 나는 기도에 별로 관심이 없을까? 너무 바빠서인가? 아니면 아닌가? 여러분 인생입니다. 여러분 인생. 한 번밖에 없는 인생. 왜 나는 교회 오면 졸릴까? 여러분 생각하셔야 합니다. 아니, 좀 더 긍정적인 질문을 드릴게요. 내 인생에 지금 이천이십오 년 팔월이 다 됐는데 열매는 뭔가? 올해 열매. 추수할 때가 됐, 됐잖아요, 이제. 여러분 인생의 열매는 뭔가? 생각하셔야 합니다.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열매로 그 나무를 아니까. 그 나무를 아니까. 그렇죠? 예수께서 오늘 말씀으로 나병 환자를 고치시고 중풍병자를 고치시고 열병을 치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는 폭풍을 잠, 잠잠케 하시고 악한 영들을 내쫓으시고 죽은 여자아이를 살리실 것입니다. 그 다음 주에는 눈먼 자를 고치시고 벙어리를, 벙, 벙어리에서 말하게 하시고 질병과 악한 영에서 또 다 고치시고 모든 것을 다 고치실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이 사람 누구인가? 이 치유하시는 이 예수 누구인가? 지난주에 그 설교 들었으면 아, 그렇지, 우리 겸손하게 살아야지, 산상복음 듣고 그런 거 받는다면 여러분들은 크게 실, 크게 실수하시는 것입니다. 이 예수 누구인가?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 예수 누군가? 나는 그 예수를 진짜 믿고 따라가는가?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십자가 가시기 바로 전날인데 빌립이 예수님한테 이런 질문을 하죠. 마치 모세가 출애굽기에서 한 것 같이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그래요. 그래, 담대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좀. 하나님을, 아버지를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너는 내가 이렇게 너와 함께 오래 있었는데 나를 모르느냐? 하시면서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신 것을 안 믿느냐? 하시면서 잘 들어보세요. 내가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는 것이라.
지금 이런 이 모든 그의 일, 기적들은 하나님이 내 안에 살아계셔서 하시는 것이라 하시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가 내 안에 거하는 것을 믿으라. 그러, 그것도 안 되거든 이 기적을 보고 나를 믿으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그래서 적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이 기적들을 보면서 기적, 어, 어, 그 기적 있었네? 그가 아니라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에 이 말 말씀하고 정리 이제 마치겠는데 성경을 기록한 이유가 있습니다. 요한복음을 기록한 이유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요한복음에 기록되지 아니한 많은 표적을 행하였습니다. 얼마나 많이 했을까요? 얼마나 많이 했을까요? 예수님이 이 복음서에 나오는 육십 개만 기적을 하셨겠습니까? 아니요, 많이 하셨습니다. 얼마나 많이 하셨는지 요한복음 마지막 절에 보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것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한다면 이 세상이 다 책꽂이라도 기록된 책을 내가 두기에 부족할 것이다. 저는 이거 읽으면서 저는 이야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적 있으십니까? 이야, 도대체 예수님이 하신 일이 얼마나 많길래 그걸 낱낱이 기록한다면 이 세상이 다 책꽂이라도 다 두질 못할까 하면서 마음에 와, 예수가 얼마나 크신 분인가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이 책에 기록된 것이 많은, 기록되지 않은 것이 많은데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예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예수 믿어야 천국에 가십니다. 아멘. 예수 믿어야 천국에 가십니다. 예수는 입으로 믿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닙니다. 입으로 믿는 게 아닙니다. 아닙니다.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누구든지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가 아니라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는, 아니면 아니고, 너희로 믿게 하리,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요 또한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이름을 힘입어 너희가 영원히 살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기록한 목적입니다. 왜 이런 기적들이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믿으라고, 믿으라고.